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조이 말레이시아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가정예배를 통해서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 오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열납되어지는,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를 허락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제단을 쌓으며 가정예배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드림이 기쁨이 되는 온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에 잔치에 참여하는 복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까지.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라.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께 아주 큰 칭찬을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가 이름은 잘 알지 못하지만 이 사람을 백부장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 백부장이요, 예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어떻게 감동을 시켰으며 예수님께로부터 어떤 칭찬을 들었는지 오늘 본문 말씀 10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바로 이 칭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지금까지 만나본 사람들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내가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부장의 뛰어난 믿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백부장이요, 이 백부장의 믿음이 바로 예수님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그 믿음이 뛰어난 믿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백부장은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찾아가서 중풍병에 걸린 자신의 하인의 그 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 앞에 간청을 했을 때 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이 백부장이요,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신다 그러면 좋아해야 될 텐데 백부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 대단한 믿음이죠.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직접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 하시면 병든 내 하인이 그 병이 낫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요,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라는 거예요. 최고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말씀의 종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네. 시편 33편 6절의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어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이 선포됐을 때 하늘이 지어졌고 그 만상이 그 가운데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그 말씀의 능력이 그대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시편 107편 20절의 말씀에 보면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그들을 건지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데, 그리고 그 회복의 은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넓게 나타나는데, 시편 147편 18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 즉 물이 흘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 궁, 땅, 해, 생사 이것을 이루실 때 다 말씀으로 이루신 것을 우리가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 그 말씀의 능력을 믿고 의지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그대로 나타나는데 30배, 60배, 100배의 능력으로 나타나고 그 은혜가 우리 삶에 적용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말씀이 능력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이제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온전하게 믿어야 됩니다. 확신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의 확신의 믿음. 자, 우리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시작을 하면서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말씀은 능력이고 이 능력의 말씀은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요, 이 말씀을 믿는 자였었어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붙잡혀 갑니다. 죄수의 신분으로 배를 타고 재판을 받으려고 로마로 가던 중에 일어났던 일인데요. 지중해를 지나던 그 순간 276명의 죄수들과 함께 배를 타고 유라굴로라고 하는 그 광풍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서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노라고 두려워 떨고 있는데, 유독 한 사람, 이 사도 바울만 평안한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깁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노라, 함께 하신다 라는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내주하시고 역사하신다. 자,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서서 그들에게 안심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 배에 탄 사람의 생명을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배만 조금 손해가 날 뿐이지 그 이상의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안심을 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담대하게 그렇게 외칩니다. 사도행전 27장 25절에 보면은 여러분이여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자, 사도 바울이요, 이런 위기 속에서도 절대로 우리에게 손해가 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인생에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되면 이 말씀은 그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최고의 능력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이제 그 말씀을 믿어요. 근데 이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부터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인정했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서 그 말씀이 믿음으로 증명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보여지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나를 보면 알아요. 다른 사람이 나를 보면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믿음 있는 삶을 사는지 믿음이 없는 삶을 사는지를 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 중심의 신앙인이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 4절에서 유대인들이 앞서 나왔던 이 백부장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7장 4절의 말씀인데요. 이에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 있는 백부장의 삶입니다. 믿음을 가진 백부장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백부장의 믿음과 백부장의 삶이 일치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일치가 돼야 됩니다. 달라서는 안 돼요. 내 믿음은 좋아 보이는데 내 행위는 믿음이 없어요. 안 됩니다. 내가 가진 믿음이 내 삶으로, 믿음 있는 행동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고 지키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고 여러분들 가정의 모든 가정 구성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보세요. 말씀이 최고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 그리고 그 능력을, 그 말씀이 최고의 능력이고 그 능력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삶으로 실행해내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네 번째로 축복이 임하는데 어떤 복이 임하느냐? 자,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3절의 말씀을 한번 볼게요. 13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여러분들의 믿는 대로 모든 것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네가 믿는 대로 될 거야. 그때부터 하인이 깨끗하게 중풍병에서 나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쫓아간 결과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밤이 새도록 수고하며 그물을 내렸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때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때 순종하면서 내립니다. 여러분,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아멘으로 순종해서 행동하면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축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조이 말레이시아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반드시 순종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즉시 낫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즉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 이 백부장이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했을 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즉시로 그 중풍병 걸린 하인이 나았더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으로 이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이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고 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조이 말레이시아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되 한량없는 은혜가 하늘로부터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으로부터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때를 하나님 말씀으로, 또한 이 어려운 때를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곧 속히 회복되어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조이 말레이시아 성도들 되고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다음 시간까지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